주님께서 정하신 길, 고난이 정해져 있는 것처럼 고난 가운데 지탱하도록 해줄 은혜도 정해져 있습니다. 정확하게 필요한 분량의 은혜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시련도 정해져 있고 시련에서 구원해 주시는 특별한 도움도 정해져 있습니다. 병을 걱정합니까? 병도 정해져 있고 주님께서 회복시킬 것도 정해져 있고 지탱해 주실 것도 정해져 있습니다. 가난도 정해져 있고 부유함도 정해져 있습니다. 주님께서 영광 가운데 갑자기 오시지 않는다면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이 정해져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가 다시 일어서는 것도 정해져 있습니다. 성도의 죽음은 세상 사람들의 죽음과 같지 않습니다. 마지막 때에 성도가 무덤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일어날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 기뻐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를 위해 정해 놓으신 것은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밤도 평안하십시오.